안녕하십니까. 건강한 담소 유방외과 전문의 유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0기 유방암에 대하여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방암은 미세석회가 중요합니다. 조기 발견에서 가장 중요한 사인은 미세석회다. 이것이 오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. 미세석회를 무시하지 말자. 10%에서 0기 유방암이 발견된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이 화면에 보이는 이런 미세석회가 문제가 되는 미세석회입니다. 이 미세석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. 초음파에서도 이 미세석회가 많은 경우에는 보일 수 있다. 이 미세석회가 국소적으로 모여 있으면 의심하는 눈빛을 보이자. 이 미세석회에 대한 조직검사는 바늘을 이용한다. 바늘을 설치하여 미세석회 위치를 확보한다. 이 미세석회에 대한 위치를 바늘을 이용해서 알려주고 그 알림을 받은 신호를 정확하게 이 맘모톰으로 조직을 획득한다. 예전에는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많이 떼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결손이 심했지요. 그러나 현재는 이 맘모톰을 통해서 미세석회까지 획득할 수 있다. 이 획득된 사진을 보면 이 하얀색이 미세석회가 되겠습니다. 이 하얀색이 미세석회. 이 하얀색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이 미세석회를 확인하여서 미세석회가 0기 유방암으로 진단된 경우 MRI 사진을 찍게 됩니다. 이 MRI 사진을 통해서 미세석회가 얼마나 넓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. MRI를 찍는 목적은 반대쪽 유방에도 미세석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찍고 있습니다. 이 병변의 위치와 분포되는 범위를 수술하기 전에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, 이것이 수술의 성공률을 좌지우지한다. 우리가 유방은 항상 젖꼭지를 향해서 뻗어있는 나무가지 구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나무가지 구조에서 한 가지라도 미세석회에 의하여 침범이 되었을 경우 그 가지를 완벽하게 잘라내는 것이 미세석회로 인한 재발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조직을 보게 되면은 항상 유관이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이 유관, 젖이 흐르는 길이지요. 이 길이 막히면 안 돼요. 동맥경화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길이 막히는 것이 곧 암이요. 이 길이 터지는 것이 곧 암이 전이되는 과정이다. 좌측이 정상이고 오른쪽이 영기암이다. 터지진 않았지만 세포가 이상한 세포들로 모여있다. 그래서 치료는 수술, 방사선, 항호르몬 치료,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0기 유방암도 겨드랑이로 암이 갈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암이 가면 0기가 아니겠지요. 그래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
이 확인하는 과정이 감시 림프절이 되겠습니다. 이 감시 림프절을 확인해야 0기 유방암의 수술이 완성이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생체 염료를 이용하여서 임파선의 색깔 바뀜을 포착하고 이 포착된 임파선을 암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하게 되는 이러한 과정이 바로 생체 염료를 이용한 감시 림프절 검사가 되겠다 말했습니다. 이 사진이 바로 암세포가 보이는 거죠. 이렇게 보이게 되면 0기 아니에요. 감시 림프절이 양성이다 이렇게 놓으면 임파선을 조금 더 절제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이 미세석회로 인하여 부분 절제술을 하게 되면은 참 좋은데, 만약에 침범 범위가 여러 군데다, 그리고 침범하고 난 부위를 우리가 수술했을 때 남은 유방이 어중간하게 모양을 유지하기 어렵다, 이런 경우에는 아예 조금 더 떼어내고 성형을 하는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수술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방사선 치료 안 해도 된다, 이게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저분화 0기 유방암, 이거를 우리가 반누이라고 하는 사람이 점수를 매겼어요. 그래서 이 점수에 따라서 위험성이 나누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저분화 0기 유방암, 이게 반누이 위험성 1점을 받게 되면은 쉽게 말해서 재발 거의 안 한다 보게 되는 것이고, 고분화 0기 유방암으로 받게 되면은 점수를 3점 받게 되어서 재발의 위험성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나저나 안전마진이 가장 중요하다. 안전마진이 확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경우고요. 되도록이면 1cm 이상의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것이 재발률을 낮춘다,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. 0기 유방암으로 수술하고 난 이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? 나이가 제일 중요하다. 쉽게 말해서 나이가 조금 젊으신 분은 재발 위험성이 좀 높다. 크기가 가장 중요하겠죠. 그래서 4cm를 기준으로 해서 4cm 전에 발견된 사람이 예후가 좋다. 조직학적 등급이 중요하다. 난폭한 성질을 가지면 재발이 잘 오겠지요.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종합 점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7점과 9점, 친구입니다. 친구. 이 친구 점수가 중간에 위치하게 되고요. 이 점수를 많이 받게 되면 위험하게 되고요. 점수가 낮으면 굉장히 안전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위험군은 부분절제술로 충분하다. 친구 점수를 받은 사람은 부분절제술하고 방사선 치료가 필요하다. 10점 이상이다. 이러면 전절제술이 필요하다. 오늘의 강의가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. 핵심은 수술이 가장 중요하고 방사선 치료의 필요성을 타진해야 되며, 자신의 유방암이 여성 호르몬 수용체에 의해서 온 사람은 항호르몬 약을 5년간 먹겠다. 이것이 가장 기본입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마워요.